자, 첫 번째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분모가 영이 나왔어. 그럼 무조건 분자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나와야 돼. 자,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은 몇이야? 넘어가고 나누니까 이분의 삼. 두 번째는 로피탈의 정리 써야지. 자, limit 영분의 영꼴은 무조건 로피탈. 그러니까 요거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일 그리고 이 미분하면 f prime x 마이너스 삼 미분하면 영이야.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이분의 삼이야. 자, 결국은 양변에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f prime 일은 마이너스 이로 나눠줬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. 답은 이 번이 되겠네. 자, 영분의 영꼴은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그 수 대입하면 영이 돼야 되고 로피탈로 푼다. 요것만 기억을 하고 있으면 돼. 됐지?